문재인 정부 당시 통계 왜곡 의혹을 감사하고 있는 감사원이 강신욱 전 통계청장과 황수경 전 통계청장을 조사했습니다. 감사원은 국가 주요 통계 작성 및 활용 실태 감사와 관련하여 윗선을 상대로 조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. 문재인 정부 당시 황수경 전 통계청장은 2018년 5월 소득주도 성장의 정책 효과와 어긋나는 1분기 가계 동향 조사 결과가 발표된 뒤 3개월 후 갑자기 경질되었습니다. 당시 가계동향 조사 결과에 따르면 소득 하위 20%에 해당하는 1분위 계층 가구의 명목 소득은 전년 동기 대비 8% 급감하여 역대 최대폭을 기록했습니다. 황 전 청장은 이임식에서 눈물을 보이며 통계가 정치적 도구가 되지 않게 심혈을 기울였다. 정확하고 신뢰성이 있는 통계를 만들어 정책을 바로 볼 수 있게 해야 한다 등의 소감을 남겼습니다. 강 전 청장은 황 전 청장의 후임으로서 당시 통계청장 교체 배경에는 가계동향 조사를 둘러싼 논란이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. 당시 가계동향 조사 결과 발표 일주일 후 문재인 대통령은 최저임금 인상과 소득주도 성장의 긍정적 효과가 90%라고 언급했습니다. 해당 발언을 뒷받침한 근거 자료는 당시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선임연구원이던 강 전 청장이 만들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FNN 뉴스 김태현입니다.